혹시 누구죠?
저는 태래하고 리키.
저는 하오 형이랑 매튜.
요즘 너 덕분에 내가 더 강해진 것 같아서 고맙단 말 꼭 해주고 싶었어.
든든한 버팀이 될게. 상처 하나 없도록
얘는 매튜리스라고.
위한 안식이 될게.
리키보다는 개그를 잘하는.
우리 태래 재밌지?
너를 잡은 손 놓치지 않도록.
아, 태래도 너무 잘생겼어.
먼 날 우리 맞잡은 손 멀어지더라도 너의 미소는 기억할게.
한 분은 너무 귀여워서
후회 없는 추억을 만들어 서로 가장 큰 힘이 되어주고 너의 미소에 눈물이 흘러 흘러가는 바람의 파도가 친다.
다들 많이 따뜻하더라. 아니 근데 이거 되게 과일이 귀엽게 생겼네. 꼭 드려야지. 그리울 것 같아요. 자기 힘든 것도 얘기를 하고 또 저 힘든 것도 걱정해주고 이런 관계가 되게 뜻깊게 느껴졌고 그리고 저의 첫 눈물 버튼이지 않았습니까?
사랑해. 태래도 여기서 뭐지? 저랑 동갑이니까요. 저도 태래한테 이렇게 나도 고민들 많을 때 태래한테 많이 얘기할 수 있고요.
왜 얼굴 이렇게 빨개?
제가 하고 싶은 것들마다 태래한테 얘기할 수 있고 눈물 날 수 있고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. 많이 사랑해.
노을 지는 하늘 아래 어딘가 너의 웃는 모습에 행복한 눈물이 나. 더럽히지 않은 너의 모습을 언제나 나에게 웃음을 주고 내가 상처 하나 없게 만들고 나와 손잡고 함께 가보자.